어색하네. <laughs>
어때? 기분이?
어?
어때?
아, 약간 좀 막막했는데 지금은 좀 괜찮아. 오늘 이제 우리 목사님이랑 또 식사했었잖아. 그러니까 같이 셋이서 식사하면서 위로받았던 것 같아. 좀 이렇게 수요일날 많이 힘들었었는데 목사님이 이제 전화 왔었거든, 저녁에. 그때 이제 나 퇴사하게 된 거 아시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목사님이 이제 하영이랑 같이 밥이나 먹자 얘기해 주셔서 아 그래, 힘든 건 힘든 거고 밥이나 맛있게 좀 먹어야겠다 이 생각에 오늘 이렇게 만나가지고 밥을 먹는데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식사 자리 그 자체로 뭔가 위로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좀 어떻게 해야겠다 이렇게 좀 더 거기에다 초점을 두고 긍정적으로 잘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 근데 어쨌든 보니까 오늘 더 많이 느낀 건데 오늘 이렇게 식사하면서 뭔가 이렇게 위로받았잖아. 근데 내가 예전에도 그런 일들이 자주 있었던 것 같아. 고등학교 때. 오늘 목사님이랑 또 식사를 했었다 보니까 그때가 더 떠올랐던 것 같아. 고등학교 졸업식 때 부모님이 이제 좀 못 오시게 됐었는데 그때는 전도사님이셨지? 그때 이제 목사님이 와주셔서 같이 식사해 주셨거든. 근데 그때 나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지나고 나서 조금 어려운 마음이 있었는데 같이 식사를 해줘서 그거만으로도 되게 위로를 받았고 되게 힘이 많이 됐었거든. 근데 그 기억이 되게 많이 남더라고. 근데 그 이후로도 종종 이제 힘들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목사님뿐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랑 식사를 했던 시간들에도 위로가 있었던 것 같고, 또 하영이랑도 함께 이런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어려운 일 있을 때 같이 식사를 하면서도 위로를 받았던 시간들도 막 떠오르고, 아, 이렇게 이 식탁의 자리를 통해서 뭔가 이런 일상을 뛰어넘는 어떤 위로를 받는구나. 이번 계기로 그냥 이 식탁이라는 이름으로 좀 이렇게 영상을 기록해보면서 뭔가 해나가는 과정? 그런 것들을 한번 기록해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어떻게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시작해보는 거야. 그래서 오늘 10월 31일 마지막이네. 10월 마지막.
그러네.
오늘을 시점으로 식탁의 이름을 가지고 이 과정들을 기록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일단은 찍어보는 것 같아요. 이 식탁이라는 이름의 의미를 뭔가 한 문장으로 좀 기록해보고 싶었어. 그래서 막 고민하다가 좀 적어봤거든. 이게 이것도 보일지 모르겠는데, 밥이나 같이 먹자. 예수의 식탁에 초대받은 사람들의 이야기. 어때?
귀엽네. 왜 이름이 식탁이야?
오늘 같이 식사했잖아. 근데 딱 느끼는 게 그 자리가 예수님의 어떤 식탁에 초대 그런 자리 같았거든. 딱 그런 느낌이었어. 그래서 다 각자마다 그 예수님의 식탁의 자리에 초대되는 일들이 있을 것 같거든. 내가 경험했던 것처럼. 뭔가 그런 자리에 뭔가 우리 찬양팀이 통로가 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 거기 함께 같이 하고 싶고 같이 먹고 싶고 뭔가 그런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앞으로 이 식탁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뭐 앞으로 해나가면서 기록해보면서 그게 자연스럽게 설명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어쨌든 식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한번 이 과정들을 그려가 볼 것 같아요.
그럼 해보고 싶은 거 있어?
해보고 싶은 거? 사실 막 구체적으로 있진 않은데 나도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전공을 하거나 이렇게 사실 해본 적이 없어. 뭐 교회 안에서 이렇게 작게 작게 움직여봤지 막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뭘 해야 될지 사실 모르긴 하는데, 이제 또 너무 이제 진지해질까봐 좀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일단 근본적으로 찬양팀으로서 뭔가 그리고 한 예배자로서 갖춰야 될 어떤 일들을 같이 해나가면서 그리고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되는데
일단 사람들 좀 많이 만나고 싶어.
실제로 필드에서 찬양으로 섬기고 있는 분들도 또 그런 분들이 또 있잖아, 주변에, 하영이 주변에도. 그래서 그런 분들도 만나서 이야기도 들어보고 싶고 그런 거 재밌겠다 근데. 그리고 또 우리는 식탁이니까 식사 교제하고 자, 그런 것들이 있으면 재밌겠네.
식사 교제하고.
즐거울 것 같아. 그런 게 좀 기대돼.
앞으로 계획 있어?
계획. 네, 무책임한 건 아닌데 계획은 따로 정해둔 건 없는 것 같긴 해. 일단은 어쨌든 이제 하영이도 같이 이제 교회에서 같이 섬기게 됐잖아. 그래서 하영이랑 같이 교회에서 잘 적응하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잘 감당하고 또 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도전해보고 그런 막 구체적인 계획이 없네. 일단 근데 뭐라도 해보자. 맨날 맨날 힘든 게 <laughs> 맨날 고민되는 게 막 사실 그냥 실천하는 자체가 그거부터가 안 되니까 이 실천하는 자체가 안 되니까 맨날 맨날 막 후회하고 막 힘들어하는 것 같아.
맞아.
뭐라도 도전해보자. 어떻게 될지 몰라. 하지만
계획이 생기지 않을까?
그치. 계획이 생길 것 같아. 뭘 해도 왠지 이렇게 기대가 되고 즐거울 것 같아. 뭐 좀 잘 안 돼도 기대될 것 같아. 그래서 다음 이 영상의 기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은 한번 이렇게 해보고 다음을 또 기약하면서 끝.